자, 이 문제도 마찬가지로 뭐 그냥 나타내면 돼요. 나타내면 되는데 지금 여기에 얘를 a, a라고 했으니까 여기가 a가 되는 거고 여기가 a가 되는 거거든요. 그러면은 이제 a를 집어넣었을 때 이 값이 뭐기 때문에 a 제곱이기 때문에 a에서 a 제곱을 빼면 이 PQ의 길이가 나와요. 그래서 PQ의 길이는 뭐라고 쓴다? A제곱, A에서 A제곱을 뺀다. 이렇게. 그죠? A에서 A제곱을 뺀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문제인데 이것도 어렵지 않아요. 요게 누가 A가 되는 값이냐면 x제곱, y 값이 a가 나오는 거잖아요. 그럼 x제곱이 얼마다? A다. 이렇게 이제 써주시고, 그럼 x는 뭐겠어요? 루트 a겠죠? 그럼 요 값은 뭐인 거예요? 루트 a인 거예요. 루트 a. 그럼 요 길이는 어떻게 구하겠어요? 여기서 얘를 빼면 되는 거지. 루트 a에서 누굴 뺀다? A를 뺀다.
이거 아닌 거 아니에요?
왜?
이제는 뭐
뭐가요? PR분의요? 아니잖아.
아, 쓴 거가 잘못. 네.
What? What? What?
쓴 거가 잘못됐어요. 루트 A 마이너스 A가 분모가 돼야 되는데.
아, 이걸 잘못 썼네. 그럼 답 구해서 뒤집어 주세요. 자, 그러면 <laughs> 지금 이제 A가 1로 갈 때. 자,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요거 A, 지금 A가 1로 가니까 A를 묶으면 1-A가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이거는 뭐가 필요한 거냐면 유리화가 필요한 거예요. 유리화를 해주시면 루트 A랑 루트 A를 곱해주면 되잖아요. 이거를. 얘를 곱해주면 A에서 A제곱을 빼는 거기 때문에 그냥 얘가 사라지죠. 이렇게. 얘가 사라지고 여기다 1을 갖다 집어넣으면 2분의 1이 나오기 때문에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은 얘는 2분의 1이고 그렇다면 우리가 찾고자 하는 답은 얼마다? 2분의 2다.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는 거예요. 자, 그렇게 하면 이제 함수의 극한의 활용까지 우리가 마무리를 지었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이 함수의 극한 활용은 아무래도 도형이 무궁무진하게 많기 때문에 당연히 그 변화되는 문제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어떨 때는 너무 어렵고 어떨 때는 뭐 그냥 풀만하고 이런 문제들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너무 변화가 많아서 일단 기본 원리만 설명을 드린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문제 다 풀고 간 게 아니기 때문에 향후 많은 문제 풀이를 통해서 우리가 이 부분은 익혀 나가야 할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잠깐 쉬었다가 뒤에 함수의 연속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